자, 실습과제 십일의 사 번 부품 쓰리디 모델링 어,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각형이죠. 자, 직사각형 클릭한 다음에 중심점 왔을 때 클릭, 반대편 클릭. 자, 어, 직사각형 만들어졌고 끝났으니까 명령 끝났으니까 이에스씨. 자, 치수 클릭. 자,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십, 높이가 육십 됐네요. 그 다음에 돌출일 육십, 그죠? 이. 자, 돌출하는데 얼마냐? 육십입니다. 육십. 가운데 돌출 확인. 자, 그러면 길이가 이쪽이 팔십, 육십이죠. 육십. 자, 높이 육십. 잘 됐네요. 자, 큐브 고정해야겠죠? 오른쪽 마우스 현재 범위로 고정거리. 자, 가고 나서 자, 선택을 얘를 선택한 다음에 스케치, 투디 스케치 시작 클릭. 자, 에프 칠 절단 모서리 투영. 자, 직사각형 클릭 스케치 했습니다. 자, 스케치 끝났고요. 자, 치수 누릅니다. 자, 치수는, 치수는 클릭. 어디서부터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되냐면 십이입니다. 십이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, 여기까지가 얼마를 주어졌냐? 아, 사십사만큼 주어졌습니다. 십이에 사십사만큼. 자, 돌출은 파내는 거니까 파내겠습니다. 이. 자, 파낼 겁니다. 전체. 차라리 전체가 낫겠죠? 어, 어차피 보다 그냥 전체 뚫 거니까 전체로 하고 확인 누를 거예요. 자, 됐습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도 한 번 더 선택한 다음에 투디 스케치 시작 S 에프 칠 절단 모서리 투영. 자, 위에도 잘라야 돼요. 그죠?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치수는 선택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냐? 십이에요. 자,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도 십이가 남겠네요. 자, 십이가 남고, 그럼 얼마나 깊이냐? 아, 요거만 아니고 십팔만큼 깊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팔 정도 됩니다. 자, 전체 관통이죠. 자, 이 선택하고 두 번째 차집합 선택한 다음에 거리값 전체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죠? 전체로 상관없어요. 하고 나서 확인. 자, 그 다음에 여기죠. 이쪽이죠. 얘를 클릭한 다음에 투디 스케치 시작. 에프 칠 절단 모서리 투영 클릭. 자, 그 다음에 직사각형 클릭해서 스케치.
여기에서 치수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? 십이. 그렇죠? 십이겠죠? 어? 십이라는 값이 안 나왔으니까 일단 어, 얘를 지웁시다. 자, 얘. 자, 얘를 지우고, 자, 일단 얘는 얘 값은 알아요. 얘 값은 얼마예요? 삼십육. 삼십육이고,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냐? 삼십육 빼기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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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이죠. 육십 빼기 삼십육. 육십 빼기 삼십육 나누기 이죠. 그죠? 네. 아, 마, 십이 맞네요. 똑같네요. 십이. 그러면 됐고요. 깊이값이, 깊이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였냐면 십팔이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십팔 하고 나서 자, 이. 자, 클릭한 다음에 두 번째 선택한 다음에 얘는 육십이면 달지도 있으니까 적당하게 길이 원래 십이만 하면 되지만 뭐 한 십오 정도 해서 주겠습니다. 적당하지만 자, 됐어요. 자, 마지막 구멍 뚫기. 자, 얘를 클릭한 다음에 투디 스케치 시작 클릭 에프 칠 절단 모서리 투영. 자, 됐습니다. 점 두 개 치습니다. 점 점을 클릭이죠. 자, 클릭. 자, 하나, 일직선상 되게 둘. 자, 됐습니다. 만약에 같이 움직이게 하려면 구속 조건을 주면 돼요. 자, 수평 구속 클릭, 예 클릭, 예 클릭. 그죠? 한 다음에 치수 선택해서 자, 떨어진 거리 봅시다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만큼 떨어졌다 했고요. 자, 이놈하고 이놈하고 거리가 이십팔만큼 떨어졌다 했습니다. 자, 됐고요. 자, H 구멍의 크기가 이 다시 십육이니까 십육이겠네요. 파이 십육 확인. 자, 그래서 아, 사 번 모델링 완성됐습니다. 이상으로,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